아난다여, 이제 나는 늙어서 노후하고 긴 세월을 보내고 노쇠하여 내 나이가 80이 되었다. 마치 낡은 수레가 가죽끈에 묶여서 겨우 움직이는 것처럼 나의 몸도 가죽끈에 묶여서 겨우 살아간다고 여겨진다. 그만하여라, 아난다여. 슬퍼하지 말라. 탄식하지 말라, 아난다여. 사랑스럽고 마음에 드는 모든 것과는 헤어지기 마련이고 없어지기 마련이고 달라지기 마련이라고 그처럼 말하지 않았던가. 아난다여, 태어났고 존재했고 형성된 것은 모두 부서지기 마련인 법이거늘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런 것을 두고 절대로 부서지지 마라고 한다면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아난다여, 그런데 아마 그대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른다. 이제 스승은 계시지 않는다. 스승의 가르침은 끝나버렸다. 아난다여, 내가 가고 난 후에는 내가 그대들에게 가르치고 천명한 법과 율이 그대들의 스승이 될 것이다. 아난다여, 그대들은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하여 머물고 남을 의지하여 머물지 말라. 진리를 등불 삼고 진리에 의지하여 머물고 다른 것에 의지하여 머물지 말라. 내가 설명한 것은 무엇인가? 이것은 고통이다. 이것은 고통의 원인이다. 이것은 고통의 소멸이다. 이것은 고통의 소멸에 이르는 방법이다. 참으로 이제 그대들에게 당부하노니 형성된 것은 소멸하기 마련인 법이다. 게으르지 말고 해야 할 바를 모두 성취하라. 이것이 여래의 마지막 유훈이다. 불행의 가장 큰 원인은 생각이 너무 많아서이다. 약한 사람은 복수심에 사로잡히고 강한 사람은 용서할 줄 알며 현명한 사람은 어떤 일도 상관하지 않는다. 행복이라는 것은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결코 느낄 수 없는 감정이다. 적은 것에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 가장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다. 과거는 과거일 뿐 지나간 일은 지난 일로 두어라. 세상 모든 일은 저마다 적절한 시기가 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면 인생의 즐거움을 모르게 된다. 결코 과거에 구애받지 말라. 단지 교훈이었을 뿐이며 그것이 너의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말라. 태양과 달을 비교할 수 없듯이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시간에 빛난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나 또한 사랑과 애정을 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임을 기억하라. 과거의 허물을 생각해서 지우지 못하면 마음의 짐이 되어 고통을 준다. 폭풍을 진정시키려 하지 말라. 나 자신을 진정시키면 폭풍은 지나가게 되어 있다. 마음속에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마치 자신이 독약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존재하지 않는다. 행복 그 자체가 길이다. 타인과의 경쟁심으로 인해 인생의 소소한 기쁨을 잃어버리고 행복하지 않은 인생을 살게 된다. 인간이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다. 그리고 물건이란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그런데 지금 이 세상이 혼돈 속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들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이다. 인생은 가장 어려운 시험이다. 많은 사람들은 모두가 다른 시험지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타인을 그저 흉내내기에 낙제를 하게 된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 모든 삶은 피할 수 없는 고통을 수반한다. 타인이 널 어떻게 여기는지 신경을 덜 쓸수록 더 행복해질 것이다. 매일을 낙관의 마음으로 시작하고 용서로 하루를 마무리 지어라. 행복의 시작과 끝은 너의 마음 속에 있다. 너무 큰 걱정을 하는 것은 불행을 일으키는 큰 원인이 된다. 너는 우주의 아이다. 이 세상 나무들과 하늘의 별보다도 더한 존재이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누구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 그 어떠한 누구도 너를 구원할 수 없고 하지도 못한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 길을 나아가야만 한다. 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라.
힘든 일이 생겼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아라. 지금 현재에 충실하라. 기대하지 말라. 판단하지도 말라. 왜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고민할 필요도 없다. 내려놓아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기를 바라지 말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면 마음이 스스로 교만해진다. 그래서 성인이 말씀하시기를 내 뜻에 맞지 않는 사람들로 무리를 이루라 하셨느니라. 우리 인생에서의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이다. 그렇기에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그뿐이다. 그리고 상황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이것이 영원하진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면 된다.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너희는 저마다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자기를 의지하라. 또한 진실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해서는 안 되느니라. 타인이 널 좋아하도록 너 자신을 바꾸지 말라. 오로지 솔직한 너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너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우리 인생의 최고 목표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없다면 최소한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말라. 지나간 일에 대해 언제까지나 번뇌하거나 아직 찾아오지 않는 일을 두고 계속 걱정한다면 인간은 마른 풀처럼 될 것이다. 당신의 내적 평화를 망가뜨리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절대 용납하지 말라. 우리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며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다. 당신이 사랑하는 인생을 살아라. 당신이 사는 인생을 사랑하라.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폭풍우 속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세상에 온갖 번뇌를 멈추게 하는 것은 신념과 지혜이다. 슬기로운 자는 속으로 현명하게 처신하나 겉으로는 어리석은 행동을 한다. 여러 사람을 즐겁게 하는 사람은 오래 살며 제 몸만 즐기는 사람은 일찍 망하게 된다. 오늘을 소홀히 하고서는 내일이 있을 순 없다.
재물을 잃은 손실은 적지만 지혜를 잃은 손실은 크다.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르는 나팔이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베푸는 사람인 것이다. 당신이 행복할 때 이 기쁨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그리고 고통을 겪을 때도 이 고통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말라. 세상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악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악인을 가까이 하면 반드시 악인이 된다. 고요한 마음에는 분노가 없다. 남의 잘못을 보기는 쉽지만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우리는 마음속에서 생각한 대로 살아가고 살아간 대로 결과를 받게 된다. 마음 안에서 그려왔던 것들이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다. 너 자신을 등불로 삼고 너 자신에게 의지하라. 너 자신밖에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고 오직 너 자신에게 전념하라. 어디서라도 스스로 주인이 되면 가는 곳마다 참된 진리가 따라온다. 당신의 자비와 이해 그리고 자유가 있다면 당신은 어디를 가든 천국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은 너를 휘두를 것이다. 마지막에 중요한 건 세 가지가 남는다. 내가 얼마나 사랑을 베풀었는지, 내가 얼마나 품위 있게 인생을 살았는지, 그리고 내 것이 될 운명이 아닌 것들에 대해 얼마나 영광스럽게 포기했는지, 타인이 널 어떻게 느끼는지는 내가 관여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말고 오로지 너의 인생을 살고 행복을 누려라. 내 자신을 극복할 수 있으면 현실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 사람들에게 너의 계획을 말하지 말고 결과물을 보여주어라. 변화 그 자체는 결코 고통이 아니지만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 그 자체이다. 타인이 너를 무엇으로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스스로 생각하는 너 자신이 너의 모든 것이다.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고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이른다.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홀로 숲속에 사는 것은 진정한 은둔이 아니다. 진정한 은둔이란 좋고 싫음의 분별로부터 인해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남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자신의 욕망을 합리화하지 말라. 그릇은 비어 있어야만 무엇을 담을 수가 있다. 나 아닌 그 누구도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 자신은 스스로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여기에 인생이 행복해지는 6가지 방법이 있다. 미워하지 않기, 걱정하지 않기, 단순하게 살기, 기대하지 말기, 많이 베풀기, 그리고 항상 웃기다. 마음은 마치 물과 같다. 물은 탁할 때 잘 보이지 않지만 물이 고요할 땐 모든 것은 투명하게 보인다. 뱀이 허물을 벗듯이 우리도 과거의 속박에서 벗어나야 한다. 다른 사람에게 집착해서도 안 된다. 집착은 기대를 낳고 기대는 고통을 낳기 때문이다. 과거는 과거일 뿐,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로 두어라. 세상의 모든 일은 저마다 적절한 시기가 있다. 너무 서둘러도 너무 늦장을 부려도 그것은 순리가 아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남의 허물을 드러내고자 한다면 때를 놓치지 말고 제때해야 하며 거짓이 아닌 진실로 해야 하고 의로움을 주기 위해서 해야 하고 부드럽게 해야 하고 인자한 마음으로 행해야 한다. 한자리에 촛불로 수천 개의 초를 밝힌다고 하여 그 수명이 줄지 않듯이 행복을 나눈다고 하여 행복은 결코 줄어들지 않는다. 감정이란 그저 잠시 들리는 방문자일 뿐이다. 그냥 왔다 가도록 내버려 둬라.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습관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들게 된다. 할 수 있을 때 하지 못하면 하고 싶을 때 할 수 없게 된다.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나눌 수 있는 7가지가 있다. 첫째는 환시이다. 얼굴에 화색을 띠고 부드럽고 정든 얼굴로 남을 대하는 것이다. 둘째는 원시. 말로써 얼마든지 베풀 수 있으니 사랑의 말과 칭찬의 말, 그리고 부드러운 말을 베푸는 것이다. 세 번째는 심시. 마음의 문을 열고 따뜻한 마음을 주는 것이다. 네 번째는 난시.
호의를 담은 눈으로 사람을 보는 것처럼 눈으로 베푸는 것이다. 다섯 번째는 심시. 몸으로 때우는 것으로 남의 짐을 들어준다거나 일을 돕는 것이다. 여섯 번째는 좌시. 때와 장소에 맞게 자리를 내주어 양보하는 것이다. 일곱 번째는 찰시. 굳이 묻지 않고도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며 알아서 도와주는 것이다. 아무런 이유도 없이 베풀어라. 그것에 대한 대가나 칭찬, 공덕을 바라지 말라. 이 세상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니 구태여 가지려 허덕이지 말며 잃었다 하여 번민하지 말라. 선업을 행하는 자 선한 과보를 받을 것이요 악업을 행하는 자 악한 과보를 받을 것이다. 감각적 쾌락 대신 마음의 안정을 얻고 굴레에서 벗어나 죽음을 초월하고 지극한 평화를 이루어라. 어머니가 오직 하나뿐인 자식을 자신의 목숨보다 소중하게 보호하듯 지극한 자애를 베풀어야 한다. 건강은 최고의 천성이며 자족은 최대의 재산이고 믿음은 최상의 미덕이다. 욕심을 부리는 자는 돈이 비처럼 쏟아져 들어와도 만족할 줄 모른다. 나란 내 몸과 내 마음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